VVIP 이거를 샀는데 지금 배송 걸린 거 제외하고 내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무스탕 조끼인데 또 안 사려다가 너무 예뻐서 사버렸어요. 보드란 재질의 무스탕이고 이렇게 버클도 있고 단추가 떡볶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사게 됐다는. 정말 흰 바지를 몇 벌째 샀는지 모르겠는데 금방 줄어들고 더러워져서 한 세 번째? <laughs> 그냥 기본 바지인데 좀 통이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예쁜 핏이 나오지 않을까. 흰색 버클이 있고요. 고무줄인데 고무줄 같지 않은 그런 고무줄. 뭐 완전 평범한 일반 일자 바지예요. 기본템. 다음 요거랑 이렇게 세트인데 요런 느낌입니다. 얘는 완전 화이트, 완전 유넥이고 그리고 여기 팔에 이렇게 예쁘게 마감 처리돼 있고 밑단도 이렇게 마감 처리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셔링 처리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 역시 밑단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귀여워. 반바지인데 그 뭐라 하지? 모직이라고 하나? 이런 좀 도톰한 그런 바지예요. 겨울에 입을 수 있는 반바지. 제가 밤 색깔 반바지가 있는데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검정 색깔도 구입을 했고요. 여기는 이렇게 뒤에 밴딩 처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핀턱, 한 줄 핀턱. 이게 도톰해서 겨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Good. 짠! 이거는 니트 롱치마예요. 제가 롱치마를 잘 안 입는데 이게 피팅 사진이 너무 예뻐가지고 딱 그 H라인 있잖아요. 그거인데 이게 아래 밑단에 이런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좀 고민하다가 샀어요. 니트 재질이다 보니까 살짝 무게감이 있긴 한데 뭐 특히 특별한 건 없고 그냥 딱 그 밑단이 이렇게 되어 있다. <laughs> 장식이 되어 있다. 예쁘죠? 니트 재질이라서 겨울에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택배는요. 니트가 조금 있어서 원래 웬만하면 니트 가디건 안 살라고 했는데 웬걸 이렇게 이쁜 거는 정말 찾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에 옷들이 다 그냥 너무 기본 그냥 라운드 니트 가디건이라든지 뭐 딱히 포인트 없고 그냥 색깔로만 여러 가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웬걸? 이거 보세요. 이게 우선 니트 자체 짜임 자체가 특이하잖아요. 이렇게 쿠앤크 같은 느낌인데 여기 어깨 부분에 퍼프가 들어가 있어요. 아니 이렇게 귀여운 니트를 어떻게 제가 안 지나쳐요? 어떻게 지나쳐요? 네. 그래서 샀죠. <laughs> 목은 이런 식으로 도톰한데 살짝 얇게 마무리가 마감이 돼 있고 이렇게 어깨 퍼프가 있고 팔은 뭐 이런 느낌? 밑단은 이런 느낌입니다.
골반 정도 오는 기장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그래서 샀어요. 짠! 제가 저는 약간 얼죽코인 사람으로서 패딩을 최대한 안 입고 싶어가지고 보통 코트 안에다가 아우터를 하나 더 입거나 두툼하게 입어가지고 좀 버텼는데 <clears throat> 그나마 제가 코트 안에다 입었던 게 트위드 자켓 아니면은 니트 가디건이 있는데 이거는 흰색이에요. 흰색이어서 어두운 색깔로 하나 더 샀거든요. 이 친구? 이 패턴 있잖아요. <laughs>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좀 눈에 계속 들어왔어요. 눈에 계속 들어왔는데 가격 때문에 조금 망설이다가 이게 도톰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샀어요. 안에다 입으려고. 29일에 시켰는데 거의 2주가 걸린 제품이 어젠가? 어제 입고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딱 문의를 넣었는데 오늘 막 입고됐다. 검수해서 보내드리겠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얘는 이런 예쁜 패턴을 가지고 있는 가디건이고요. 이렇게 또 예쁘게 떡볶이 코트, 아니 떡볶이 단추가 달려있어요. 너무 귀엽죠? 귀여워. 이런 느낌입니다. 예쁘죠? 네, 이렇게 순식간에 나머지 3개의 택배도 뜯어봤는데 맨날 브이로그만 올리다가 이렇게 택배 개봉기를 찍으니까 좀 감회가 새롭네요. 물론 정말 예전에 막 고등학교 때 아니면은 20살 때 택배 개봉기를 찍었었는데 그게 지금 보니까 진짜 너무 퀄리티가 낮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 숨겨놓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아마 제 채널을 보신 지 얼마 안 되셨다면 아마 처음 보실 텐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